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틀리 컨티넨탈 GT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2021년 4월식으로 17,000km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깔끔한 화이트 컬러가 적용된 정식 출고 차량입니다. 리어 스포일러와 twin dual 머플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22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고급스러운 레드 컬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스티어링 리모컨과 열선 핸들, paddle shift와 크루즈 컨트롤입니다. 계기판 보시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17,740km입니다. Night vision과 내비게이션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입니다. Center fascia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around view가 적용되어 있으며 고급스러운 아날로그 시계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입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